여러분, 오늘은 병아리콩 하나로 만드는 두 가지 레시피 준비해봤는데요. 고단백 케이크라 다이어트 할 때 먹기 좋은 전자레인지 간단 병아리콩 빵과 입 심심할 때 과자 대신 담백 고소하게 먹기 좋은 병아리콩 과자를 준비해봤어요. 병아리콩은 기본적인 손질이 조금은 번거롭지만 단백질도 높고 포만감도 좋아서 다이어트 할 때 정말 든든한 재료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삶는 과정부터 두 가지 레시피까지 한 번에 정리해서 보여드릴게요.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두 가지 레시피의 베이스가 되는 병아리콩 손질과 삶기 먼저 해볼 건데요. 우선 병아리콩 400g을 깨끗하게 여러 번 씻어줍니다. 먼지나 이물질이 묻어있을 수 있으니까 최소 3번에서 4번 정도는 꼼꼼하게 씻어주세요. 깨끗하게 씻은 병아리콩은 뚜껑 있는 통에 담고 물을 넉넉하게 부어줍니다. 물이 적으면 나중에 딱딱해질 수도 있으니 꼭 넉넉하게 넣어주세요. 냉장고에서 12시간에서 24시간 정도 불리면 이렇게 병아리콩이 통통하게 불어납니다. 하루가 지난 뒤 병아리콩을 또 한번 깨끗하게 헹궈줍니다. 이 과정에서 깨끗이 씻어주면 병아리콩 특유의 냄새도 어느 정도 빠지게 됩니다. 이제 삶아줄 건데요. 냄비에 병아리콩이 잠길 만큼 물을 붓고 소금 1큰술 넣고 400g 기준 물이 끓어오르면 병아리콩을 넣어주고 약 20분 삶아주시면 됩니다. 끓는 동안 하얀 거품이 올라오면 걷어내 주시고요. 이게 사포닌이라는 성분인데 유해하진 않지만 맛이나 향이나 살짝 쓴맛을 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3-40분 정도 푹 삶은 적이 있었는데 그러면 너무 으스러지더라고요. 딱 20분 정도만 삶아도 충분합니다. 다 삶아지면 찬물에 헹궈서 시원하게 씻어줍니다. 이제 이 삶은 병아리콩이 두 가지 레시피의 베이스가 됩니다. 첫 번째는 고단백 저당빵이라 건강에도 좋아서 아침에 먹기 괜찮더라고요. 이 레시피는 블렌더만 있으면 진짜 순식간에 만들 수 있어요. 먼저 아까 삶아놓은 병아리콩을 한 컵 정도 준비해 주시고 달걀 1개, 아몬드 가루 2큰술, 알룰로스 2큰술, 무가당 피넛버터 1큰술, 우유 2큰술, 베이킹파우더 1g 이 재료들을 넣고 블렌더에 갈아줍니다. 너무 곱게 갈 필요는 없고 대략적으로 부드러운 상태면 됩니다. 반죽이 완성되면 전자레인지 용기에 넣어줍니다. 이렇게 종이호일을 깔아주면 반죽이 안 붙고 편하게 뗄 수 있는데요. 없으시면 용기에 식용유 발라주시면 됩니다. 이제 공기 빠지게 탁탁 쳐주시고 전자레인지 3분만 돌려주면 완성인데요. 진짜 간단하죠? 부드럽고 고소하고 포만감도 충분해서 한 끼 대용으로도 너무 좋더라고요. 요거트 좋아하시면 이렇게 뿌려서 같이 먹어도 촉촉하니 괜찮더라고요. 두 번째는 저희 어머니가 너무 좋아하시는 병아리콩 과자인데요. 이건 한번 만들어 놓으면 고소하고 담백해서 손이 계속 가는 중독성이 있는데요. 병아리콩이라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습니다. 취향에 따라 맛소금, 마늘가루, 파마산 치즈가루, 카레가루 등 시즈닝을 해서 먹으시면 훨씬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.
아까 삶아놓은 병아리콩에서 병아리콩 빵 만든 한 컵 제외한 나머지로 만들 건데요. 먼저 키친타올로 물기를 최대한 제거해주세요. 물기 제거를 안하면 바삭하게 되기가 어려워요. 그리고 요 껍질을 하나하나 다 벗겨주면 바삭함이 극대화되어 완성도가 높아지지만 이게 너무 번거로운 과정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 굽는 시간을 길게 가져가고 마지막에 고온으로 바싹 굽는 방법으로 하니 결과물이 그래도 80% 이상은 바삭하더라고요. 물기가 제거됐으면 볼에다가 옮겨주고 올리브오일 3큰술, 맛소금 3분의 1큰술 정도 뿌려 골고루 섞어줍니다. 이제 병아리콩을 깔아줄 건데요. 병아리콩을 2단으로 쌓아서 구우면 바삭해지지 않으니 최대한 한 층으로만 깔아서 구워줍니다. 에어프라이어는 150도에서 40분 먼저 구워주고 꺼내서 한번 뒤집어준 뒤 200도에 10분 구워줍니다. 에어프라이어마다 성능 차이 있으니까 중간중간 한 번씩 체크하면서 조절해주세요. 이렇게 수고스럽게 완성된 병아리콩 과자는 그냥 먹어도 고소하고 맛소금을 살짝 뿌려주면 간식으로도 반찬으로도 너무 잘 어울려요. 오늘은 병아리콩을 활용해서 전자레인지 병아리콩빵과 병아리콩 과자 이렇게 두 가지를 만들어 봤는데요. 병아리콩 삶는 과정이 조금 손이 많이 가긴 하지만 단백질 함량도 많고 든든하고 포만감도 좋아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재료예요. 오늘 레시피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. 앞으로도 더 맛있고 건강한 간식들 계속 소개해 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